안녕하십니까. 해누의 곤충TV의 해누아빠입니다. 저희는 며칠 전에 계곡에 놀러 갔다가 송사리하고 이 두 마리의 뭔가를 잡았는데요. 검색을 해보니까 이 밑에 있는 얇은 친구는 다슬기고 옆에 있는 친구는 제가 뭔지 몰라서 한참을 검색을 했는데요. 바로 물달팽이였습니다. 처음 보는 물달팽이였는데요. 밥은 제가 밥알을 넣어줬더니 아주 둘이서 잘 나눠 먹고 있습니다. 사이좋게.
아참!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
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저희가 키운 지 한 3일 되었나?
된 것 같은데요?
네. 옆에 송사리들이 처음에는 적응을 못해서 밥을 안 먹더니 밥알을 막 뜯어먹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저희 집에 키우고 있는 구피 밥을 줬을 때도 처음에는 뭔지 모르고 안 먹다가 지금은 엄청 잘 먹고 있습니다. 물은 그냥 계곡에서 떠온 물에다가 수돗물을 조금씩 보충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갑자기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요. 요 밥알 옆에 보시면 뭐가 점점점 흰색 점이 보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흰색 점이 있고요. 여기도 뭔가 지나간 흔적처럼 흰색 점들이 상당히 많아요. 제가 이것도 검색을 해보니까 다슬기 알이 아니고 바로 이 물달팽이 알이었습니다. 과연 부화를 할지 안 할지 한번 저희가 당분간 지켜보겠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다슬기 알인 줄 알았는데 다슬기는 몸에서 알을 부화시켜 다슬기를 다 키워서 이제 낳는다고 하고요. 그리고 우렁이 알 같은 경우는 약간 핑크색 또는 빨간색 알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투명한 알은 물달팽이 알이 맞습니다. 물달팽이는 다들 자주 못 보셨을 거니까 자세히 한번 찍어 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껍데기가 좀 단순하게 동그랗게 생겼고.